과장님의 말, 칭찬일까 돌려까기일까? 안녕하세요. 김하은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3시 35분. 이 시간대엔 원래 집중이 잘 안 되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집중이고 뭐고 오전 내내 머릿속에서 같은 문장만 반복 재생 중입니다. 오늘 아침 과장님이 하신 그 말 한마디가 제 머릿속을 통째로 점령했거든요. 며칠 밤을 새워 만든 경쟁사 분석 보고서였어요. 오타 하나라도 있을까봐 10번도 넘게 확인하고 색깔도 일부러 회사 스타일 가이드에 맞췄죠.
오, 김하은 씨. 나이답지 않게 꼼꼼하네. 신입인데도.
감사합니다. 라고는 했지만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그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아요. 나이답지 않게 꼼꼼하네. 신입인데도. 첫 번째, 꼼꼼하네. 이건 칭찬 맞죠? 인정. 두 번째, 나이답지 않게. 뭐죠 이건? 꼼꼼함은 나이가 아니라 성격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요? 31살 신입이면 원래 대충 할 줄 알았다는 건지. 그래서 놀랐다는 건데 이건 기대치 자체가 바닥이었다는 뜻 아닌가요? 그 나이에 신입이면 뭔가 허술하다는 편견이 있다. 근데 나는 의외다. 역시 전제부터 아프네요. 그리고 마지막 신입인데도. 이건 꼭 덧붙이지 않아도 되는 말이잖아요? 뭔가 조건부 칭찬처럼 느껴졌어요. 이 정도면 괜찮다는 뉘앙스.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 그냥 칭찬받았네 하고 넘기면 좋을 텐데 전 그게 안 되네요. 이 회사에서 살아남으려면 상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평가로 들려요. 그게 단순한 멘트가 아니라 나에 대한 암시처럼 느껴지거든요. 31살 신입은 이미 제가 안고 들어가는 약점인데 그걸 이렇게 문장 속에 끼워 넣는 느낌이 들면 전 더 열심히 해야만 할 것 같아요. 그 편견을 실력으로라도 깨야 하니까요. 네, 오늘의 생존 전략은 이겁니다. 첫째, 불필요한 수식어 삭제. 나이답지 않게, 신입인데도 는 지우고 저는 오늘 꼼꼼하네 라는 말만 기억할 거예요. 둘째, 나이 많은 신입이라는 꼬리표는 결국 제가 만든 결과물로 증명하는 수밖에 없어요. 말이 아니라 실력으로 보여주기. 그게 답입니다. 혹시 저처럼 상사의 알쏭달쏭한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힘들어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우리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기로 해요. 그냥 우리에게 유리한 쪽으로만 해석하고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오늘의 생존법입니다. 구독하고 중고신입 김하은의 성장기 함께해요.